여러분, 긍정적인 시험도 있고 부정적인 시험도 분명히 있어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는 시험을 악이라고 표현하셨어요. 그럼 이것은 긍정적인 시험이 아니라 부정적인 시험, 마귀 사탄이 주는 시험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의 시험은 선한 게 아닙니다. 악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험을 악이라고 오늘 본문에 표현하셨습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마귀의 시험으로부터 건져달라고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됩니다. 시험을 받는 것, 시험을 받는 거와 시험에 드는 것, 그것은 굉장히 의미의 차이가 있습니다. 시험을 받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시험에 들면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도 시험 받으셨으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도 시도 때도 없이 예고 없이 시험은 찾아와요. 마귀 사탄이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시험에 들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시험을 받는 것은 악이에요. 선한 건 아니에요. 악한 거예요. 그런데 시험에 드는 것은 죄라고요. 여러분, 죄. 그래서 시험에 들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마귀 사탄의 시험을 이길 수 있을까요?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귀 사탄의 시험을 받으시고 그 시험을 이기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있는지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험을 이겨야 되잖아요. 세 가지가 중요해요. 첫째, 기도입니다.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기도입니다. 예수님 40일 금식을 하셔요. 그러면서 기도를 통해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다라는 겁니다. 기도가 중요해요. 기도는 마귀 사탄의 시험을 물리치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마귀 사탄이 밀가부르듯 그렇게 막 흔들어대요. 시험을 해요. 그걸 예수님이 다 아시죠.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중보기도 하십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 32절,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로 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라. 기도가 중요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교훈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여러분, 시험을 이기는 첫 번째 방법, 기도입니다. 둘째, 말씀입니다. 시험을 이기는 두 번째 방법은 말씀. 말씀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마귀 사탄이 계속 시험에 오죠. 세 번에 걸쳐서 마귀 사탄이 시험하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고 또 물리치고 또 물리치셨습니다. 시험을 이기는 강력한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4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나님 말씀 중요해요. 사도 바울은요, 에베소서 6장의 영적 싸움을 말하죠. 마귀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서 가장 강력한 공격용 무기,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했어요. 여러분, 초대교회를 보세요. 초대교회는 말씀이 흥왕하고 말씀이 왕성하며 말씀이 세력을 얻었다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말씀으로 마귀 사탄의 시험을 능히 이겨낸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무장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성령 충만입니다. 시험을 이기는 세 번째 방법은 성령입니다. 예수님 성령으로 충만하셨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고 그래서 마귀 사탄의 시험을 능히 이기신 줄 믿습니다. 시험을 이기는 강력한 방법, 성령 충만입니다. 사도행전 6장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나옵니다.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성령으로 충만했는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성령으로 충만하지를 않았어요. 오히려 마귀 사탄으로 충만했어요. 아나니아 삽비라는 성령을 속이고요, 성령을 시험해요. 성령으로 충만하지를 못하고 마귀의 밥이 되고 말았어요. 여러분, 베드로가 그들을 책망하죠. 사도행전 5장 9절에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느냐. 여러분, 육신의 힘과 지혜로 어떻게 마귀 사탄을 이길 수 있을까요? 어떻게 마귀 사탄의 시험을 우리가 잘 분별해낼 수 있을까요? 성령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힘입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성령 충만할 때 마귀 사탄이 주는 시험을 우리가 잘 분별해낼 수 있고 능히 물리칠 수 있는 능력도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